제가 먼저 얘기하겠습니다. 네, 인사부터 드리겠습니다. 저는 광염 소나타에서 K 역할을 맡은 배우 임병근이라고 합니다. 저희 광염 소나타가 2달 반 가량의 공연에 오늘로써 이 대단원의 막을 내리게 됐습니다. 너무나 아쉬워요. 저만 아쉬운가요? <laughs> 네, 여러분들도 많이 아쉬우시죠? 네. 처음에 이 광염 소나타를 하게 됐을 때 좀 많은 부담감이 있었어요. 워낙 이 광염 소나타가 여러분들한테 너무나 많은 사랑을 받은 작품이라서 이 작품을 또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될까, K를 또 어떻게 새로운 모습을 또 보여드려야 될까 많은 고민이 있었는데, 그리고 또 이제 K도 이제 피아노를 쳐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피아노를 아예 못 치는 건 아닌데 J나 S처럼 그렇게 화려하게 칠 실력은 아니라서 <laughs> 아무튼 피아노 연습도 많이 하고 또 K로서 또 여러분들한테 또 어떻게 다가갔을지는 모르겠지만은 여러분들이 많은 사랑을 해주신 것 같아서 저 개인적으로는 너무나 행복하고 즐거운 그런 공연이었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무대 위에서 박수를 받지만 사실은 안 보이는 곳에서 저희 광염 소나타가 잘 끝날 수 있게끔, 마무리될 수 있게끔 도와주신, 함께 해주신 그런 스태프분들이 계십니다. 조금은 긴 시간이 될 것 같지만은 그래도 <laughs> 제가 대사는 잘해오는데 이름은 잘 못 외워서 제가 좀 호명을 해드리면 여러분들이 다 끝난 후에 큰 박수로 응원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와, 이제 MC톤이 나오네요. <laughs> 우선 낭만 바리케이트의 광염 소나타의 작곡가이자 대표님이신 다미로 대표님, 그리고 김일애 PD님, 김은지 컴퍼니 매니저님, 그리고 연우 무대의 류인수 대표님, 이지연 PD님, 그리고 창작진의 손효원 연출님, 루브 루브 음악감독님, 그리고 손청강 조연출님, 그리고 저희 뒤에서 항상 아름다운 이 소나타를 연주해 주신 연주자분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첼로의 황희정님, 첼로의 강중구님, 그리고 바이올린의 윤어진님, 그리고 피아노의 김태영님, 그리고 김병준 조음악감독님, 무대 디자인의 남경식님, 조명 디자인의 노명준님, 음향 디자인의 김주한님, 분장 디자인의 이지혜님, 의상 디자인의 오늘이, 본명입니다. 오늘이님, 소품 디자인의 김린아님, SM의 이종우 기술감독님, 김예지 무대감독님, 박경원 조무감님, 음향의 하늘별, 아우 이름이 너무 이쁘네요. 하늘별 오퍼님, 양예진 RF님, 그리고 조명의 이혜지 오퍼님, 하우스의 문채원님, 김수연님, 구민지님, 김로빈님, 김윤정님, 조수민님. 네, 여러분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분들이 아니었으면은 저희가 이렇게 무사히 공연을 끝내지 못했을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이 광염 소나타를 너무나 사랑하시고 너무나 아껴주시는 여기 계신 관객 여러분들께 저희가 한번 큰 박수를 드릴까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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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마지막으로 이번에 새롭게 K를 연기하게 됐는데 너무나 행복한 시간이었고 너무나 즐거운 가슴속에 남을 그런 공연이었습니다. 광염 소나타 또 돌아오겠죠? 네, 조만간 또 돌아올 겁니다. 그때 돌아왔을 때도 여러분들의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이 광염 소나타가 10년, 20년, 30년 롱런할 수 있는 그런 공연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안녕하세요. 광염소나타에서 제 역할을 맡았던 현석준입니다. 네. <laughs> 저 같은 경우도 이번 시즌에 처음 합류하게 돼서 좀 부담감이 없었다면 거짓말이고 워낙 사랑받고 있는 작품이기 때문에 그래도 연습하는 과정에서 재밌게 연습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같이 하는 형들과 그리고 동생이라고 해봤자 준이밖에 없는데 준이랑 형들이랑 재밌게 연습하고 하면서 이번 작품은 참 특별하게도 무대 위에서 어떤 충동들이 계속해서 들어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매 공연이 새로운 순간이었고 저한테 영감의 순간이었습니다. 매 순간들이. 앞으로 어떤 작품을 만날지 잘 모르겠지만 어떤 영감이 다가왔을 때 그 영감에 대해서 조금 간직할 수 있는, 그리고 그것을 오롯이 무대 위에서 표현할 수 있는 그런 배우가 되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이번 작품을 하면서 많이 느끼고 배웠습니다. 그렇지만 그 영감을 쫓아서 잘못된 행동은 하지 않도록 정말 부단히 노력하는 사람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더 좋은 배우, 더 좋은 사람이 되어서 다음에 또 만날 수 있다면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정말로 정말로 감사드리고, 그리고 함께해 주신 모든 스태프분들과, 그리고 사실 여기 오늘 피아노 쳐주시는 저희 태영 감독님이 뱃속에 아기가 있어요. 근데 참 광염 소나타라는 작품으로 태교를 하는 게 자꾸만 정말로 마음에 걸려서 저는 마이크 테스트 할 때 늘 그 13번 넘버를 하고 있었는데 제발 좀 닥쳐 이 얘기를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제발 조용 이렇게 해서 늘 시작을 하곤 했었는데 부디 광염 소나타와 함께 찾아온 우리 새싹이도 <laughs> 무럭무럭 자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쪼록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S 역할 맡았던 김준영이라고 합니다. 네. 우선 이렇게 작년에 이어서 이렇게 하게 됐는데 정말 이렇게 매번 이렇게 찾아와 주시는 관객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뭔가 작년에 이어서 바로 했다 보니까 뭔가 느낌은 계속 했던 것 같은 느낌이었는데 저에게는 굉장히 또 한없이 <laughs> 부족한 배우라는 걸 또 깨닫게 해준 작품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과 같이 저도 이렇게 저 뒤에서 광염소나타 정말 재밌게 봤거든요. 피아노에 앉아서. <laughs> 농담인데요. 네. 웃어주세요. 네. 강요하는 겁니다.
뭐라.
이렇게 또 막공 되니까 <laughs> 뭔가 아직 실감이 안 나서 많이 아쉬운 것 같습니다. 또 다음에 이렇게 혹시나 할 수 있는 기회가 된다면 더 발전해서 더 좋은 공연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다음 광염소나타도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동안 너무 감사했습니다, 여러분. 스태프분들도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광염 소나타는 꼭 다시 돌아올 겁니다. 여러분들의 이 무대에서 보는 관객분들의 표정들은 정말 잊지 못할 것 같아요.
언젠가는 다시 돌아올 광염 소나타를 위해서 여러분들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 또 여러분들 건강하시길 빌겠습니다. 네, 그럼 저기서 인사드릴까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